안녕하세요. 소액결제 및 신용카드 전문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정식 사업자 업체 주노티켓입니다. 주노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를 자랑합니다. 신용카드 팔십오 퍼센트, 소액결제 칠십칠 퍼센트, 소액정책 칠십 퍼센트로 지급해드립니다. 결제 후 절대 추가 수수료는 없으며 고지한 금액대로 지급하여 드립니다. 간편한 결제 방식으로 누구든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. 수기, 가상, 허위 거래 등 문제되는 방식이 아닌 정식 플랫폼 결제만 진행해드리며 거래 특성상 본인만 진행 가능합니다. 소액결제 정책자 진행도 가능합니다. 한 달 최대 이백만 원까지 이용 가능하십니다. 안 되시는 분들도 우회 방법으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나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. 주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오전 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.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전화 한 통만 주시면 복잡한 거 없이 쉽고 빠르고 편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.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